안녕하세요. 갈등이 해결되면서 심한 몸살을 앓고 있는 육십이 세 재혼녀 이혜영입니다. 재혼한 지 이십 년이 넘어가는데도 여전히 꼬리표가 붙어 있네요. 그토록 미워했던 시어머니 덕분에 이제는 행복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마지막 얘기를 들어주세요. 혜영아, 내가 아프면 어떡해? 시어머니가 저를 붙잡으며 걱정스러워 하셨어요. 제가 갑자기 쓰러진 거예요. 그동안의 스트레스와 피로가 한꺼번에 몰려온 것 같았어요. 괜찮아요, 어머님. 그냥 좀 피곤해서. 피곤해서가 아니야. 병원에 가자. 시어머니가 남편을 부르셨어요. 현우야, 빨리 와. 혜영이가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는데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어요. 과로로 인한 일시적 현상입니다. 충분한 휴식이 필요해요. 의사 선생님의 말씀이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자책하고 계셨어요. 내 때문이야. 내가 너를 너무 힘들게 했어. 어머님, 그런 게 아니에요. 아니야, 맞아. 이십 년 동안 너를 괴롭혔으니까 몸이 상한 거야. 그날 이후 시어머니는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제가 조금이라도 힘들어하면 모든 일을 직접 하셨어요. 어머님, 제가 할게요. 안 돼. 너는 쉬어야 해. 팔십오 세의 시어머니가 집안일을 다 하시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팠어요. 어머님, 이러시면 안 되죠. 내가 해야지. 그동안 너한테 신세만 졌으니까. 민수 아주버님도 자주 오셔서 도와주셨어요. 다리가 아직 완전히 낫지 않았는데도 목발을 짚고 오셔서 어머니를 돌보셨어요. 재수씨, 괜찮으세요? 아주버님, 괜찮아요. 더 힘드실 텐데. 아니에요. 어머니 걱정이 더 커요. 민수 아주버님은 정말 효자셨어요. 시누이들도 번갈아가며 와서 도와주셔서 저는 정말 편안하게 쉴 수 있었어요. 혜영아, 우리가 있으니까 푹 쉬어. 언니 고마워요. 고맙긴. 그동안 우리가 너무 못했지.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느끼는 가족의 따뜻함이었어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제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시어머니가 갑자기 우울해하시기 시작한 거예요. 어머님, 왜 그러세요? 혜영아, 나는 이제 쓸모없는 늙은이야. 무슨 말씀이세요? 너도 아프고 민수도 다리 아프고 내가 도움이 되기는커녕 짐만 되는구나. 시어머니의 말씀을 듣고 저는 깨달았어요. 어머님도 자신의 존재 가치에 대해 고민하고 계신다는 걸. 어머님, 그런 말씀 마세요. 어머님이 계셔서 우리 가족이 완전해져요. 정말? 정말이에요. 어머님이 없으면 우리 가족의 중심이 없어져요. 시어머니가 조금 밝아지셨어요. 그때 민수 아주버님이 좋은 제안을 하셨어요. 어머니, 저희 가족여행 가면 어떨까요? 가족여행? 네. 그동안 다들 고생했으니까 함께 좋은 추억 만들어요. 좋은 생각이었어요. 좋아요. 어디로 갈까요? 어머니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요. 시어머니가 선택한 곳은 의외였어요. 민수를 맡겼던 고아원에 가보고 싶어? 어머님, 그곳에 가서 사과하고 싶어? 그리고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어? 정말 의미 있는 여행이 될 것 같았어요. 일주일 후 우리는 모두 함께 고아원을 찾아갔어요. 시어머니, 저와 남편, 민수 아주버님, 시누이들까지. 사십 년 전 민수 아주버님이 살았던 그 고아원이었어요. 많이 바뀌었네. 시어머니가 감회에 젖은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고아원 원장님이 저희를 맞아주셨어요. 어머님, 정말 오랜만이에요. 민수군 어머니시죠? 네. 그때 정말 죄송했습니다. 시어머니가 깊게 인사하셨어요. 무슨 말씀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셨잖아요. 그래도 제 아들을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민수 아주버님도 옛날 방을 구경하시며 추억에 잠기셨어요. 여기서 십 년을 살았구나. 아주버님, 힘들지 않으셨어요? 힘들지 않았어요. 원장님이 정말 잘해주셨거든요. 그래도 오히려 여기서 좋은 추억이 많아요. 친구들도 많았고, 우리는 고아원 아이들과도 시간을 보냈어요. 시어머니가 아이들에게 용돈도 주시고 같이 놀아주기도 하셨어요. 할머니, 고마워요. 아이들이 시어머니를 둘러쌌어요. 그 모습을 보니 시어머니가 정말 행복해 보이셨어요. 그날 저녁 호텔에서 가족 식사를 했어요. 어머니, 오늘 어떠셨어요? 민수 아주버님이 물어보셨어요. 마음이 정말 편해졌어. 그동안 가슴에 맺혔던 한이 풀린 것 같아. 다행이에요. 그리고 너희들한테도 진짜 고마워. 이런 기회를 만들어줘서.
여행 둘째 날 우리는 바닷가로 갔어요. 시어머니가 바다를 보며 말씀하셨어요. 참 넓네. 내 마음도 이렇게 넓어진 것 같아. 어머님? 이십 년 동안 내 마음이 얼마나 좁았는지, 혜영이한테 얼마나 못했는지. 어머님, 이제 그런 말씀 마세요. 아니야, 말해야 해. 혜영아, 정말 미안했어. 그리고 고마워. 어머님, 너 덕분에 우리 가족이 이렇게 됐어. 내가 아니었다면 민수도 못 찾았을 거야. 시어머니가 제 손을 꽉 잡으셨어요. 어머님도 저에게 많은 걸 가르쳐 주셨어요. 뭘? 인내와 용서의 의미를요. 그때 민수 아주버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머니, 저도 할 말이 있어요. 뭐? 사실 저는 어머니를 한때 원망했어요. 시어머니가 놀라셨어요. 왜 나를 버렸을까? 왜 나를 찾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민수야. 하지만 이제 알겠어요. 어머니도 많이 아프셨다는 걸. 그래서 이제는 원망하지 않아요. 오히려 감사해요. 뭐가 감사해? 어머니가 저를 고아원에 보내주신 덕분에 지금의 제가 됐거든요. 민수야, 고마워. 시어머니가 울기 시작하셨어요. 어머니, 이제 우리 정말 가족이에요. 진짜 가족. 여행 마지막 날, 우리는 가족 사진을 찍었어요. 시어머니를 중심으로 모든 가족이 둘러싼 모습이었어요. 자, 모두 웃으세요. 사진사 아저씨의 말에 우리는 활짝 웃었어요. 정말 행복한 가족의 모습이었어요. 집으로 돌아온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동네 사람들의 시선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박씨네 가족 정말 화목해 보여. 저런 가족이 진짜 복받은 가족이지. 부러워라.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민수 아주버님의 다리가 완전히 나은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기적이라고 하셨어요. 정말요? 네. 이렇게 빨리 나을 줄 몰랐대요. 가족의 사랑 덕분인가 봐요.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민수 아주버님이 회사로 돌아가시면서 남편에게 말씀하셨어요. 현우야, 정말 고마웠어. 내가 아니었다면 회사가 어떻게 됐을지. 당연한 거예요, 형님. 나는 정말 좋은 동생을 뒀구나. 형제의 정이 정말 깊어졌어요. 그런데 어느 날 지섭이가 특별한 소식을 가져왔어요. 아버지, 저 결혼해요. 뭐? 결혼? 네. 좋은 사람 만났어요. 갑작스러운 소식이었지만 기뻤어요. 누구야? 어떤 분이야?
회사 동료인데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시어머니가 가장 기뻐하셨어요. 우리 지섭이가 장가가는구나. 할머니, 예쁜 할머니가 되실 준비하세요. 뭐? 할머니? 네. 애기도 가졌어요. 온 집안이 떠들썩해졌어요. 결혼식은 정말 아름다워라요. 모든 가족이 참석해서 지섭이를 축복해줬어요. 시어머니는 한복을 입고 신부에게 전통 혼례 예식을 해주셨어요. 우리 며느리 예쁘다. 신부도 시어머니를 친할머니처럼 따랐어요. 그리고 몇 달 후 정말 기쁜 소식이 있었어요. 지섭이의 아이가 태어난 거예요. 할머니, 예쁜 손녀 태어났어요. 시어머니가 병원으로 달려가셨어요. 우리 손녀, 정말 예쁘네. 팔십칠 세의 증조할머니가 되신 거예요. 아기를 보며 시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이 아이는 정말 행복하겠다. 이렇게 많은 가족들의 사랑을 받고. 맞아요, 어머님. 혜영아, 너도 곧 할머니가 될 거야. 저요? 응. 지섭이가 내 아들이기도 하니까. 정말 따뜻한 말씀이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일 년 후, 우리는 또 다른 기쁜 소식을 맞았어요. 민수 아주버님도 재혼을 하신 거예요. 어머니, 소개해드릴 분이 있어요. 좋은 분이셨어요. 민수 아주버님을 정말 사랑하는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맞는 기쁨을 또 한 번 누리셨어요. 이제 우리 집에 며느리가 둘이네. 시어머니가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어머님 좋으시죠? 좋다마다. 며느리들이 다 착해서. 민수 아주버님의 부인도 저처럼 시어머니를 잘 모셨어요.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혜영아, 내가 죽으면. 어머님, 그런 말씀 마세요. 아니야, 들어봐. 내가 죽으면 너희들끼리 잘 지내라. 어머님, 그리고 내가 너한테 못했던 것들 용서해줘. 어머님, 벌써 다 용서했어요. 정말? 네. 어머님 덕분에 저도 많이 성장했어요. 고마워. 정말 고마워. 시어머니가 제 손을 꽉 잡으셨어요. 그날 저녁 남편과 산책을 나갔어요. 여보, 정말 행복해. 나도 행복해. 처음에는 행복할 자격이 있을까 고민했는데, 이제는, 이제는 확실해.
우리도 행복할 자격이 있어. 그래. 모든 사람은 행복할 자격이 있어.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아깝지 않아. 그 시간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는 거니까. 맞아. 모든 일에는 다 의미가 있는 것 같아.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그로부터 이 년 후, 우리 가족은 시어머니의 구십 세 생신을 맞았어요. 온 가족이 모여서 성대한 잔치를 열었어요. 시어머니, 민수 아주버님 부부, 저와 남편, 시누이들, 지섭이네 가족, 그리고 새로 태어난 손자까지. 어머니, 축하드려요. 모든 가족이 시어머니를 축하했어요. 고마워. 내가 이렇게 오래 살 줄 몰랐는데. 백 세까지 사셔야 해요. 백 세? 너무 오래잖아. 아니에요. 더 오래 사세요. 그날 밤 시어머니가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혜영아, 나는 정말 행복해. 저도 행복해요, 어머님. 처음에는 너를 미워했는데 이제는 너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어머님, 너 덕분에 우리 가족이 이렇게 됐어. 정말 고마워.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행복은 허락받는 게 아니라는 걸. 노력하고 인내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행복할 자격이 있다는 걸. 지금 저는 육십구 세입니다. 시어머니는 구십이 세가 되셨지만 여전히 건강하세요. 민수 아주버님도 사업을 성공적으로 하고 계시고 남편도 건강해요. 시누이들과는 진짜 자매처럼 지내고 있고요. 지섭이네 가족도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가끔 사람들이 물어봐요. 어떻게 그렇게 힘든 시간을 견뎌내셨어요? 저는 이렇게 대답해요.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시어머니를 미워할 수도 있었지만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남편을 원망할 수도 있었지만 믿고 기다렸어요. 가족을 포기할 수도 있었지만 끝까지 사랑했어요. 그 결과가 지금의 행복이에요. 육십이 세에 시작된 새로운 인생. 이제 저는 확신해요. 나에게도 행복할 자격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나이가 몇 살이든 어떤 상황에 있든 여러분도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사랑하세요. 그러면 언젠가는 반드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시어머니는 구십오 세까지 사셨어요. 돌아가시기 전날까지도 저에게 고맙다고 말씀하셨죠. 혜영아, 너 때문에 내가 진짜 행복했어. 그게 시어머니의 마지막 말씀이었어요. 장례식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와주셨어요.
어머님이 마지막에 정말 행복해 보이셨어요. 복 많이 받으신 분이에요. 모든 분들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지금 저는 칠십오 세입니다. 손자, 손녀들이 네 명이나 되고요. 민수 아주버님도 건강하게 사업하고 계시고 남편과는 여전히 금슬이 좋아요. 가끔 젊은 며느리들이 저에게 조언을 구해요. 시어머니와 어떻게 지내야 하나요? 저는 이렇게 말해줘요. 먼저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세요. 그분도 나름의 아픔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덧붙여요. 참고 견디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서로 마음을 여는 거예요. 그러면 언젠가는 반드시 좋아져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이것이 제 이야기의 끝입니다. 내 행복의 자격. 모든 분들이 자신만의 행복을 찾으시길 바라요. 감사합니다.